대장암의 발생이 많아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대장암을 혼자 스스로 판단해서 진단하기는 상당히 어렵고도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내가 병원에 가봐야 되겠다, 이러이러한 증상이 있으니 병원을 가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증상들로는 우선 변 상태가 이전과 달라졌다, 이전보다 변비가 많이 생겼다, 설사를 많이 한다, 아니면 변 상태에 점액질, 코 같은 것들이 묻어난다, 배변 볼 때 피가 난다, 이러한 배변 상태의 변화가 있을 때 제일 먼저 의심을 해보셔야 되겠고, 배변 상태가 나빠지진 않더라도 배가 자꾸 부르는 것 같고 복부 팽만감이 있다, 복통이 있다, 복부 불쾌감이 있다 등도 그 연관된 증상일 수가 있는데, 이것들은 사실 모호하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 판단하기는 힘들겠죠. 그 외에도 구토, 어지러움, 빈혈 등 체중 감소 증상 등도 다 대장암이 있을 때 발생할 수 있지만 그 외에도 발생할 수 있는 증상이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내가 대장암인가 하고 걱정하기보다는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이것이 대장암과 연결이 되는 건지 다른 질환으로 비롯된 증상인지 구별을 할 필요는 있으니까 우선 진료를 보고 걱정하셔도 되겠습니다.